왜 왜요, 윤하 씨?
유재필 열중쉬어.
아, 왜,
차려. 아, 왜 누가 윙크하라 그랬냐? 누가 윙크 시도했냐? <laughs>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아, 오늘도 또 틀렸습니다. 뭐 하나씩 틀려야 인간적인 거니까.
네.
하, 숨차는 내 모습이 너무 우스워. <laughs> 어떻게?
아니, 일 절 중간에 왜 질끈 이렇게 감으셨어요? 하시다가?
나와가지고 윙크를 아 했는데 뒤를 까먹어버린 거예요.
아, 윙크에 집중해서.
그러고 하려 발이 이 발이 아니네. 큰일 났네.
그래, 그래서
그랬어. 네. 으. 어.
이게 다 저 섹시하다를 외친 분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그 자리에서 어 열중쉬어. <laughs> 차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만족하셨으면 됐죠.
네, 오늘 또 네, 무대 같이 꾸며주신 우리 후배분들도 한번 모셔볼까요?
네. 네. 모시겠습니다. 시그니처 나와주세요.
야, 시그니처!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오늘 또 두 번째 무대였는데 윤하 씨랑 같이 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도희 씨.
아, 네. 그 뭐지? 어제 이어서 오늘 선배님이랑 두 번째로 무대를 했는데 약간 백스테이지에서 제가 두 번째 날이라서 안 떨 줄 알았는데 딱 대기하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선배님이 오셔서 오늘도 같이 놀아보자고 화이팅하자고 잘 다독여 주셔가지고
야.
아유, 놀자고 했다가 나만 틀렸어요.
<laughs> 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진짜 노셨네요, 윤하 씨는.
아, 우리 한 번씩 그래도 소개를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의 도희입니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야.
네.
우리 또 소감 오늘 어땠어요?
샘 씨.
오늘 저는 오늘도 사실 조금 떨렸거든요.
네.
근데 선배님이 연습 끝날 때마다 항상 저희한테 오늘도 고생 많았다고 항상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 게 생각나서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 <laughs> 이러고 무대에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야.
아유, 너무 고생 많았어요. 매번 도와줘서. 우리 지원이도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이렇게 일단 홀릭스 선배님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네, 선배님이시잖아요.
아, 홀릭스도 선배님들이에요?
아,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이렇게 저희가 관객분들 앞에서 공연하는 게 이제 오늘이 두 번째고 어제가 처음이었는데 그게 이제 홀릭스 선배님분들 앞이어서 앞으로 관객분들 앞에서 무대는 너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그 코로나 때문에 우리 관계도 쉽지 않았지만은 이제 막 갓 데뷔한 친구들이 그 관객분들 앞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아, 네.
그게 너무너무 좀 되게 속상했고 그거를 버텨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연습실에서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조금 여러분들께서 시그니처에게 선물을 해주셨으면 하는데 그 시그니처 인사말이 시그니처 무브거든요.
네.
아!
시그니처 하면 무브를 한번 같이 외쳐주시는 그런 선물을 네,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와. 아, 최고의 선배님.
와!
네.
너무 좋아요.
일단 나하고 한번 연습해봐봐. <laughs> 자, 시그니처. 아이, 좀 더, 더 크게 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이 될 수 없어. 너무 홀릭스 선배님들이라고 약간 병장 같은 느낌으로 하지 맙시다. 자, 시그니처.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윤하 씨도 같이 한번.
자, 마지막 인사를. 아니, 나는 시그니처가 아니야.
네?
아니, 난 시그니처가 아니야.
아, 오늘은 특별하게.
아, 열중쉬어. <laughs> 자,
네, 괜찮아요.
자, 그럼 마지막 인사를 우리 홀릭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네네, 한번 해볼까요?
네.
마무리를 하시면 어떨까
오,
네, 좋습니다.
싶습니다.
너무너무, 아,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오, 좋아요.
아, 이렇게 좋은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윤하 선배님도 홀릭스 선배님분들도 좋은 시간 꼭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아주 아주 좋은 시간 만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뒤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 지원 씨 감사해요.
이뻐 죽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네.
제가 먼저 둘, 셋 하면 시그니처 무브 이렇게 인사하거든요. 그때 무브 그럼 같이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안녕히 가세요. 안녕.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뛸 듯이 좋아하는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역시 선배님을 닮아서 네, 저렇게 다 귀엽고 깜찍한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예쁜 친구들이에요. 참, 아주 인사성도 바르고 아주 아, 크게 될 친구들이네요.
네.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